용철이랑 나랑 하면 지고, 용철이랑 너랑 하면 비비고, 내가 너랑 하면 이기고.
나랑 그럼 누구 잘못인지 명확하게 나온 거 아니야?
이거 한 경기로 모든 걸 보여주겠어.
그래?
어.
표정이 굉장히 멋있다. 표정이 굉장히 멋있네. 좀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도 될 것 같아. 표정이 멋있어서. 난이도가 높다. 이거 긴장해야 돼.
어.
바로 이렇게 드러나나요?
이거 누구 잘못이야?
내 잘못 아니야.
일부러 그러는 거야?
<laughs> 뭐라고? 어, 왔어, 왔어, 왔어.
일부러 그러는 거야? 아, 날 줘야지.
아.
안 봐? 여기 누구 아무도 없었는데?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으로 하지 말고 있는 걸 보고 줘. 알았지? 아, 저기 나타나면 좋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있는 걸 보고 주라고. 바로 찔러. 아! 아! 미안.
실수해서 죄송합니다.
아, 미안. 아, 실수해서 죄송합니다.
실수해서 죄송합니다.
실수해서 죄송합니다. 아, 인정, 인정. 아, 근데 킬패스까지는 아니었어. 수비가 딱 붙어 있었잖아, 나한테.
아니야, 나는 그걸 노리고 한 거야.
아, 그래?
등지는 플레이가, 벤제마가 등지는 플레이가 좋거든.
아, 그래?
어.
내가 킬패스 주고 만다. 좋아, 좋아, 좋아.
오!
아! 야, 이거 돌아서 나한테 줬으면 됐잖아.
아, 이거 명백히 옛날에 용철이를 보는 것 같은.
여기서 나 줬으면 들어가면서 넣었잖아.
야, 저걸 못 넣었어? 대박이다.
실수해서 죄송합니다.
오, 패스. 이거 넣어야지.
와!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어, 좋았어. 침착했어.
어.
아, 이게 침착했어. 아, 너무 멋있다 이거.
이제 비겼잖아, 이제.
<laughs> 야, 마지막 한 번만 막어, 한 번만.
개새끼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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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<laughs> 어, 우리 거, 우리 거.
우리가, 우리, 우리, 우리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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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뻥. 아, 진출, 진출. 와, 조별리그 진출. 축구야?
이거 등지는 플레이. 공이 이렇게 뚜루루루 오면 등진다가 딱 치고. 갈게.
가.
아, 힘들어. 아이씨.
나가 진짜 와.
등지는 플레이, 벤제마 등지는 플레이. 할게.
가.
아.
<laughs> 저 전형적인 찐따들. 지 한 번 잘한 거 평생 평생 얘기.
등지는 플레이.
아, 왜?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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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. 아. 아. 아, 근데 원래 띵가들이 그러잖아. <laughs> 자기 한 번 잘하고 막 15년 지나서도 말하고 막 나중에 아들한테도 아들 아빠가 벤제마로 말이야. <laughs> 등지고 말이야. 아빠 창피해. 아, 왜. 아, 빨리 가.
할게.
어. 분량 욕심이 장난 아니다. 이 분량의 80% 이상이 너가 아니면은 <laughs> 싫어하잖아.
아, 나 이거 편집해?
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?
어, 알았어.